이거는 그래서 양발 빨듯이 계속 빤다 생각하면 돼. 머리 쓰, 저거 쓰시고. 이거는 이제 유념이라고 하는데요. 이게 비비는 거예요. 상처가 차잎이 이렇게 있으면은 겉에 이제 상처도 내주기도 하고 안에서 이제 수분을 좀 빼내기도 하면서 수분이 좀 전체적으로 나와 있으라고.
음.
음, 이제 그렇게 수분이 겉에 있음으로써 이제 뜨거운 항아리 속에 들어가면은 얘, 얘들이 그 수분이 있어야 열이 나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걸 다 띄워야 돼요. 더 힘주고 왔다만 갔다만 하면 안 돼요.
네.
제대로 못하면 체험비 내놓고 가야 돼요. 이 체험비 내놓으라니까 답을 안 하시네.
시험이 얼마예요?
에? 이 비싸. 십만 원.
저 돈 없는데요?
양발을 진짜 안 빨아봤구나. 이쪽이 안 떨어지네.
네.
음. 그래서요, 이렇게 돌려봐. 힘 주면서. 돌리기도 하고, 이제 이 차잎이 이렇게 굴러가게 들어. 이렇게 다 밀면서, 힘주면서 밀면서 차잎이 굴러가야 돼. 밀면 안 되고, 자꾸 밀면 안 되고, 이렇게, 봐봐, 이렇게. 이렇게 굴러가야 돼, 차잎이.
아,
밀면은 차잎이 찢어져, 밑에서, 제일 밑에 게. 이게 이제 그런 식으로 하는 게 이렇게 굴, 돌고 봐봐. 돌고. 날씨가 많이 더워져, 더워지면서 안개가 많이 껴가지고 차잎이 이렇게 간격이 굉장히 길게 나와요.
예. 예.
쭉쭉 올라와.
아, 아.
그전에는 이 마디가 마디, 마디 사이가 짧아졌는데 이제 앞으로는 이렇게 마디, 긴 것들이 많이 나와요.
예. 아, 마디와 마디 사이가 길어졌다. 예.
예, 그만큼 빨리 쑥쑥 자란다는 얘기예요.
예.
근데 또 기온차가 심해가지고 자라는 차잎은 얼른 자라는데 또 추위에 약한 차잎들은 또 얼른 안 자라고.
예. 예. 음.
그죠? 면적 그런 현상들이 일어나는 거예요.
근데 습하다기보다는 좀 추운 날이 더 많았던 것 같은데, 춥고 습하고 그래.
음, 어, 그, 예, 그래서 이제
갑자기 추웠다, 갑자기 더워.
예. 예.
우리 사람도 똑같아요.
예.
사람도 추위에 잘 견디는 사람, 못 견디는 사람, 더위를 좋아하는 사람.
예. 예. 예.
이 차나무도 그렇더라고요. 가만히 보면.
예.
지금 이것은 천은사 쪽에서 가져온.
아, 천연사.
예. 예.
이것은 이 차나무는 지금 내 무릎 정도의 차나무인데, 이 차나무 심은 지가 한 이십칠 년 됐어.
예. 아.
이십칠 년 됐는데 소나무 밑에 자라가지고, 예, 예, 무릎 정도 키밖에 안 자랐어.
이십칠 년 돼서도 무릎 정도 키밖에 안 자란다는. 예. 예.
옛날에 나쁜 짓, 나쁜 짓 하면 여기다 사람 넣어서 말아요. 막 때려요.
요거 하시면서 힘들겠지만 이거 무슨 어떤 차 만드는 건지 이야기를 잠시만요.
음, 이 차는 이제 후발효차라고 해서 이게 강한 불로, 이제 약한 불로 이렇게 하게 되면은 차가 익어요.
예. 예.
그러면서 어, 어떻게 보면은 차가 익으면서 그 변색이 좀 서서히 되게끔 해서 이제 해놓으면은 발효가 천천히 되죠.
예. 예. 아, 발효가, 예. 예.
그런데 이제 순간적으로 이렇게 해놓은 것은
그럼 불을 거치지 않는 것은 발효가 빨리 되는 건가요?
차이, 아, 빨리 됩니다.
예.
이제 항아리에 넣어놓으면은 확 변해.
예. 예. 우리가 일반적으로 아는 녹차하고는 좀 다른 거죠.
그래서 이 차를 만든 게 하도 사람들이 보이차, 보이차 그래서 보이차를 어떻게 만들까 싶어서 이제 알아갖고 그 방식대로 약한 불로 한번 해보니까 어, 차 맛이 기분이 괜찮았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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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그래서 이제 차는 이제 이렇게 좀 많이 하는데,
예.
이 차는 많이 이제 알려지지 않았죠.
예.
보이, 보이로 보면은 센차?
예.
센, 제일 위가 제일 두껍게 먹어요. 봐봐요. 손을 여기서 모아서 자. 앞에서 이렇게 모아서.